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철학을 가르치며 한 시대를 건너온 김형석입니다. 올해로 백 세를 넘기고 보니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공부는 지식을 쌓는 일이 아니라 쌓아온 지식을 어떻게 겸손하게 숨기느냐 하는 일이더군요. 집안에서는 이상하게도 가장 옳은 사람이 가장 외로워지기 쉽습니다. 어떤 가정은 가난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너무 정답이 많아서 숨이 막혀 멀어집니다. 우리는 전쟁의 그늘과 가난을 지나며 살아남아야 했기에 말은 늘 옳고 그름으로 배웠습니다. 반면 오늘의 자식과 손주들은 스스로를 증명해야 하는 시대를 살기에 정답지보다 자신들의 선택을 지켜봐 주는 따뜻한 시선을 먼저 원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한마디를 더 보태고 서툰 선택을 바로잡아주고 싶어집니다. 체면을 지키려는 마음, 눈치를 보는 습관, 장유유서라는 질서가 우리를 지탱해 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오래된 힘이 집안에서는 때로 칼이 되어 가장 가까운 사람을 베기도 합니다. 평생을 성실히 살아 자식들을 키워낸 분들이 노년에 이르러 식탁에서 말이 줄고 명절이 끝나면 더 쓸쓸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더 아끼는 사람 앞에서 더 똑똑해지려 할까요? 오늘 저는 자손들 앞에서 현명하게 바보가 되는 법, 다시 말해 집안의 숨구멍을 열어주는 첫 번째 비밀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내가 다 해봐서 안다라는 한마디가 벽을 세우지만 그 벽을 조용히 낮추는 방법도 있습니다. 조금 모르는 척 웃어주고 잠시 무대를 비워주는 것만으로도 자식들은 숨을 쉬고 다시 다가옵니다. 오늘 이 길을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배우신다면 남은 시간은 정답을 증명하는 싸움이 아니라 사랑을 지키는 평온으로 바뀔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를 먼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식과 멀어지는 부모가 나빠서 그런 경우는 드뭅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너무 성실했고, 너무 책임감이 강했고, 너무 옳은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문제는 그 옳음이 어느 순간부터 사랑의 모양을 한 통째로 바뀐다는 데 있습니다. 자식의 선택이 불안해 보일 때 우리는 한마디만 더하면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말이 앞서지요. 생활 방식, 돈 쓰는 습관, 직장 문제, 결혼 생활, 손주 교육까지 내 경험이 아깝고 내 지혜가 아까워서 그냥 두기 힘듭니다. 그러나 젊은 세대는 길을 몰라서 헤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정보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들이 진짜로 부족한 것은 정답이 아니라 선택을 존중받는 따뜻한 시선입니다. 밖에서는 늘 경쟁하고 평가받습니다. 회사에서도 사회에서도 실수 하나로 뒤처질까 두려워합니다.
그러니 집만큼은 점수표가 없는 곳, 마음을 풀어놓을 수 있는 곳이길 바랍니다. 그런데 부모가 한 번이라도 내가 다 해봐서 안다라고 말하는 순간 그 집은 조용히 교실이 되고 자식의 마음은 문을 닫기 시작합니다. 한국 사회에는 체면이라는 울타리가 있습니다. 어른이 어른답게 보여야 한다는 마음이 나도 모르게 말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또 눈치라는 공기가 있지요. 자식은 갈등을 피하려고 입을 닫고 부모는 그 침묵을 무시로 받아들여 더 크게 말합니다. 정은 깊지만 그 정이 내가 고쳐주겠다로 바뀌는 순간 상대는 사랑이 아니라 압박으로 받습니다. 장유유서의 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는 가정을 지탱했지만 지금은 마지막 결론을 쥐려는 순간 대화가 끊기고 마음이 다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 하나의 뿌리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 앞에서 똑똑해야만 한다고 믿을 때, 내 존재 가치가 자식들의 인정에 달려있다고 느낄 때 우리는 자꾸만 이겨 보이려 합니다. 내가 아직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확인받고 싶어 조언을 던집니다. 하지만 그 확인은 짧고 남는 것은 서운함과 피로입니다. 결국 우리는 사랑을 지키려다 사랑을 숨막히게 만드는 셈입니다. 부모가 지나치게 개입하면 자식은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첫째는 침묵입니다. 맞서면 싸움이 되니 듣는 척하고 지나갑니다. 둘째는 숨김입니다. 내 삶의 일부를 감추어야 잔소리를 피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되면 집은 돌아오는 길을 잃습니다. 자식은 집에 와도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고 부모는 편안히 머무를 자리를 잃습니다. 노년의 불행은 대개 큰 사건에서 오지 않습니다. 매번 옳은 말이 쌓여 만든 작은 벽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감독관의 완장을 찰수록 자식은 숨이 막히고 자식이 숨이 막힐수록 부모의 마음도 메말라 갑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옳음의 승리가 아니라 관계의 숨구멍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말이 맞다는 증명보다 그 아이가 다시 문을 열고 들어오게 만드는 따뜻함을 먼저 생각해 보십시오. 집이 쉼터가 되면 말이 아니라 숨결이 남습니다. 정답을 들이밀기보다 고생했다는 한마디가 더 큰 위로가 됩니다. 그 한마디가 길을 엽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진짜 지혜로운 어른은 자손들 앞에서 기꺼이 현명한 바보가 되기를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모르는 척하는 것은 무책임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옳음을 잠시 내려놓고 그들의 주권을 살려주는 가장 깊은 배려입니다. 내가 고쳐주는 순간 자식은 배우지 못하고 내가 대신 짊어지는 순간 내 어깨가 무너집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왜 무대를 비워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비워야 서로가 살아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자손들 앞에서 모르는 척하라고 말하는지 그 뿌리를 우리 시대의 흐름 속에서 한번 더 짚어보겠습니다. 전쟁의 상처와 가난을 지나온 세대에게 삶은 버티는 일이었고, 버티려면 규율과 기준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에서도 기준을 세우고 잘못이 보이면 바로 잡아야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 습관은 악의가 아니라 생존의 지혜였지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 산업화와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자식들은 더 넓은 세상에서 각자의 선택으로 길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전후로 도시의 리듬과 문화가 바뀌고 아파트 생활이 늘고 핵가족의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전화 한 통으로도 일이 움직이고 직장은 더 치열해졌고 교육과 경쟁의 압력이 자식들의 어깨에 얹혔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모는 경험으로 말하고 자식은 감정으로 듣는 일이 많아졌고 두 세대의 생활 언어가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는 내가 너를 위해서라는 마음으로 말문을 열지만 자식은 또 평가받는구나 하고 움츠러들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집 안에서 가장 쉬워 보이는 일이 사실은 가장 어려운 일이 되어버립니다. 말을 아끼지 못하는 부모와 숨을 곳을 찾는 자식이 같은 식탁에 앉아 있으면서도 서로 다른 세상에 사는 것처럼 느끼는 순간이 늘어난 것이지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외환위기는 많은 가정에 또 다른 시험을 던졌습니다. 월급이 흔들리고 일자리가 불안해지고 누구도 내일을 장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때 부모들은 본능적으로 자식을 붙잡고 싶어 했습니다. 자식이 넘어질까 두려워 부모가 앞장서서 길을 쓸어주려 했고, 때로는 빚을 대신 갚아주고 관계를 대신 정리해주고 실패를 대신 숨겨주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에 제가 여러 가정을 보며 느낀 것은 부모가 문제를 너무 빨리 해결해 줄수록 자식의 내면은 단단해질 기회를 잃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부모는 무거운 가방을 함께 드는 것이 아니라 아예 대신 메고 달리게 되고 결국 기력이 빠져 마음까지 마르게 됩니다. 자식은 의지할 곳이 생긴 듯 하지만 스스로 서는 근육은 자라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부모의 노년은 평안해지기는커녕 걱정과 분노와 섭섭함이 뒤엉킨 채 길어지기 쉽습니다. 제가 아는 한 가족이 있었습니다. 시골에서 성실히 살아온 부모는 서울로 올라온 자식의 생활을 매번 걱정했습니다. 씀씀이가 마음에 들지 않아 잔소리가 잦았고 친구 관계까지 간섭하려 했습니다. 자식은 처음에는 맞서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말을 아예 줄였습니다. 집에 와도 방으로 들어가고 밥을 먹어도 대화가 끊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방향을 바꿨습니다.
말로 고치려 하지 않고 집에 오면 따뜻한 밥을 차려주고 듣고 웃고 모르는 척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내가 결정한 거면 해봐라. 대신 몸만 챙겨라. 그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자식이 스스로 선택의 책임을 지게 하자 오히려 자식이 먼저 속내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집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오름을 세우던 집이 돌아오는 길을 열어주는 집이 된 것이지요. 또 한 번은 외환위기 이후에 작은 사업을 했다가 크게 주저앉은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당장 나서서 돈으로 막고 사람을 불러 수습하고 잔소리로 정신을 차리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내 한 발 물러섰습니다. 겉으로는 모르는 척, 속으로는 조용히 믿어주었습니다. 아들이 찾아와 하소연할 때도 분석부터 하지 않고 먼저 밥부터 먹자고 했습니다. 집은 쉼터로만 남겨두고 해결책은 아들이 찾게 했습니다. 시간이 걸렸지만 아들은 스스로 다시 일어섰고 그때 아버지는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믿었기에 기다렸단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현명한 바보의 힘입니다. 모르는 척하는 것은 방관이 아니라 자식의 운명과 공부를 존중하는 가장 깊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마음에 좋은 말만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가는 말을 다스리는 연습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저는 김형석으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노년의 평화는 새로운 보약을 찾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입 밖으로 나가지 않는 말의 절제에서 시작됩니다. 먼저 여러분의 언어에서 오늘부터 버려야 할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첫째, 내가 다 해봐서 안다입니다. 이 말은 사실을 말하는 것 같지만 자식에게는 너는 아직 미숙하다는 판정으로 들립니다. 둘째, 너희가 걱정돼서 하는 말이다입니다. 걱정은 사랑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듣는 사람에게는 무거운 빚이 됩니다. 셋째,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내 말 들어라입니다. 후회도 실패도 자식이 자기 힘으로 겪고 지나야 할 공부입니다. 이 세 문장은 오를수록 상대의 어깨를 누르고 부모의 노년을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현명한 바보가 되는 다섯 가지 동작을 기억하십시오. 첫째, 경험으로 시작하지 말고 질문으로 시작하십시오. 내가 겪어봤다. 대신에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으면 대화의 문이 열립니다. 둘째, 목표를 바꾸십시오. 고쳐서 맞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따뜻하게 지켜서 관계를 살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셋째, 힘을 빼는 세 문장을 연습하십시오. 아, 그렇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그래도 괜찮다. 이 말들은 문제를 해결하지 않아도 마음의 숨길을 열어줍니다. 넷째, 자리를 비울 줄 아십시오. 자식과 손주가 자기들 방식으로 이야기할 때 모르는 척 고개를 끄덕이며 한 발 물러서면 그들이 집 안에서 어른으로 설 자리가 생깁니다.
다섯째, 말 대신 눈에 보이는 돌봄을 남기십시오. 따뜻한 밥 한 끼, 조용히 개어둔 이불, 손에 쥐어주는 과일 한 봉지, 이런 것은 논쟁이 아니라 안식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다시 찾게 만드는 것은 정답이 아니라 그 온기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자식이 여러분을 무시하는 듯한 말을 하거나 조언을 묵살할 때가 바로 진짜 수련의 순간입니다. 그때 똑똑하게 맞서 싸우면 체면은 세울지 몰라도 마음의 거리는 멀어집니다. 허, 내가 나이 들어 깜빡하나 보다 하고 웃어버리십시오. 이것은 비굴함이 아니라 내 귀한 에너지를 지키겠다는 선언입니다. 다음으로 물건과 과거에 대한 집착도 내려놓으십시오. 오래된 가구와 서류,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이유로 쌓아둔 물건이 집 안의 기운을 무겁게 하고 마음을 과거에 붙들어 매어 놓습니다. 공간이 비워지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가벼워지면 말도 부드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기대를 줄이십시오. 용돈, 안부 전화, 인정에 마음을 걸면 실망이 따라옵니다. 그러나 내가 혼자서도 즐거운 하루를 만들 수 있으면 자식은 오히려 안도하며 다가옵니다. 여러분, 현명한 바보는 져주는 사람이 아니라 관계를 살리기 위해 옳음을 잠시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배웠습니다. 자식의 인생에 손을 더 얹을수록 관계는 단단해지는 것이 아니라 숨이 막혀 굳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김형석으로서 다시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간섭을 줄이십시오. 둘째, 내가 다 해봐서 안다. 걱정돼서 하는 말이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내 말 들어라 같은 말에 칼을 내려놓으십시오. 말은 옳을수록 무겁고 무거울수록 마음을 멀게 합니다. 셋째, 현명한 바보의 다섯 동작을 지키십시오. 경험으로 시작하지 말고 질문으로 시작하십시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이 한마디가 숨구멍을 엽니다. 목표를 고쳐서 맞게 만드는 데 두지 말고 함께 따뜻하게 사는 데 두십시오. 그리고 힘을 빼는 말을 연습하십시오. 아, 그렇구나. 고생했다. 괜찮다. 필요할 때는 조용히 무대를 비워주십시오. 자식이 어른으로 설 자리를 남겨두면 그들은 언젠가 부모의 그늘로 돌아와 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 대신 눈에 보이는 돌봄을 남기십시오. 따뜻한 밥 한 끼, 가지런히 개어둔 이불, 문 앞에 놓인 과일 한 봉지 같은 것은 논쟁을 만들지 않고 안식을 남깁니다. 또한 자식이 여러분을 가볍게 대하거나 조언을 밀어낼 때 똑똑하게 맞서 이기려 하지 마십시오. 허, 내가 나이 드니 깜빡하는구나 하고 웃어 넘기십시오. 그것은 포기가 아니라 내 귀한 생명력을 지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집 안의 과거도 가볍게 비우십시오. 오래된 가구와 서류와 옷을 움켜쥐면 마음도 과거에 묶입니다. 공간이 가벼워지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가벼워지면 가족의 기운이 다시 흐릅니다. 무엇보다 기대를 줄이십시오. 용돈, 안부 전화, 인정에 매달리면 섭섭함이 독이 되어 수명을 깎습니다. 노년의 가장 큰 독소는 가난이 아니라 인정받지 못한다는 서운함입니다. 저는 말로 이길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집이 아이들이 지친 날에 돌아와 숨을 고르는 곳이길 바랍니다. 품격은 자존심을 세우는 데 있지 않고 자아를 내려놓으면서도 사랑을 잃지 않는 데 있습니다. 오늘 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자식에게 얼마나 가볍게 손을 뗐는가? 나는 오늘 강의 하나를 남겼는가? 아니면 미소 하나를 남겼는가? 여러분의 남은 날들이 더 가볍고 더 따뜻하고 더 평안하기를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